한 소절 청해도 될까요?
오, 육,
잠시만요. 잠시만요.
네.
아. <laughs>
자, 네.
자, 가- 가볼게요. 날 받아줄 곳 어딘 아, 이, 이. 아, 이거
참 리듬 잃었다. 리듬 잃어버렸다.
날 받아줄 곳 그 어디에 있나, 날 안아준 넌 그 어디에 있나. 비도 오고 바람 불고 배도 고픈데 피곤하고 어지럽고 다린 저린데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이고.
단 한순간도 난 잊을 수가 없어. 날 놓지 않고 있는 온몸의 촉감들 혈관 속에 깊게 타고 들어가고 있어. 놓치지 않고 싶은 이 모든 날들.
아, 좋다. <laughs>
앞에
어느 날 눈을 떴을 때 그 자리에 네가 있었지. <laughs> 그냥, 그냥
신우 씨를 보고 갑자기 공찬 씨가 빵 터지셨는데.
이거는 그런 리듬이 아니잖아요.
아, 그래도
저희 방금 디스코였어요, 디스코.
아, 신우 씨가 또.
그냥 별처럼 빛나 반짝였었지.
어느 날 눈을 떴을 때.
네.
네, 이런 노래.
아, 이런 노래.
야.
야, 이걸 마무리한다고?
야,
아, 그래도 해드려야죠,
어,
대단하다. 어, 고,
그래도.
대단합니다, 진짜.
공찬 씨가 끝까지 이걸 감성을 잡고 있네요. 아, 보통이
네네네.
프로야, 프로야.